붙여서 해, 붙여서 때려.
집중하고. 지켜. 급하게 가지 마.
안 하네. 해. 때려.
급하게 가지 마.
그렇지. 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잘해. 하나 뒷발 나가야지. 발 났다.
나가지 마. 그래, 또 때려.
앞발을 좀 높게 차. 하나야 먼저 해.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거리 보고.
쉽게 해라, 쉽게. 왜 나오냐?
점수 하나도 안 들어가고 있어. 하나야, 아빠
해.
K44 남자부 대지번호 3번.
턴으로 한번 돌아도 되잖아.
바로 뒷발.
달려,
달려, 달려.
좋아, 좋아. 급하게 가지 마. 호흡해.
K44 남자부 대지번호 7번 전라남도 임무선.
달려오자, 달려. 와.
해, 해,
강원특별자치도 엄재천.
해.
1코트 대기.
해.
급하게 하지 말고.
앞발로 해.
가봐 지켜보고. 빠지지 마.
발바닥 맞지 말고. 해.
지켜.
두 번 차.
Thank you, 왜 안 맞냐?
또 차야지.
좋았으면 차야지.
차.
해야 돼.
아.
갈려, 갈려, 갈려.
달려!
와, 걔가 아닌데.
아니, 반대인데.
해, 적극적으로. 사 앞으로 때려. 그래, 또. 받아, 빨리 해.
그렇지.
또, 왜 나가?
아.
해.
왼손 커버 대고.
하나, 하나씩 해.
하나씩 하나씩 급하게 급하게 가지 마.
해.
해. 턴으로 때려, 턴으로.
K44 남자부 대지번호 7번 제주특별자치도 김명환.
때려. 해, 해, 빨리 해야 돼.
청 서울특별시 김태훈. 홍 이코트 대구.
해. 해, 또.
아.
해, 계속. 해. 계속 때려, 그냥.
주책. 그렇지.
해, 시간 있어, 해. 뒷동작 해, 뒷동작. 치고 빠지게, 치고 빠지게.
붙어서 하지 마! 붙어서 하지 말라고 뺏기니까! 그렇지. 아.
뒷동작 해, 뒷동작.
나가지 마!
야, 뒷차기 야무지게 차.
1분 남았어. 해, 빨리!
뒷동작 해, 그냥. 턴 돌아.
그렇지. 와, 2점, 2점, 2점.
또, 야, 또 돌아, 돌아.
잡아. 1분 남았어.
돌아, 그냥 돌아, 계속.
모션 주고, 모션!
돌아.
모션 주고!
돌아.
모션 주고 턴!
해, 빨리.
좀 해!
나왔다.
아니야!
가만히 두고 빠지지 마.
그렇지!
때려.
해, 또! 또 해!
해, 빨리.
그렇지! 자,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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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해, 해. 또 해. 빨리 붙어.
해야 돼!
붙어.
해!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또 해! 또 해! 그렇지, 또 해!
가. 해, 빨리. 감점.
감점, 빨리 잡아!
됐어. 해, 빨리 해.
가봐 대고 가봐.
그렇지, 또! 가야 돼, 해! 그렇지!
아니야, 해. 해.
해, 빨리!
아니야, 뒷동작 하지 마.
뒷동작 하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또 해야 돼! 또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여유 하자, 여유! 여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